어떤 상황 가운데 너무나 아픔이 많고 상처가 많고 꼬인 것이 많고 또 그 반목의 역사가 참 길어서 회복하기가 어렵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때로는 개인 간의 관계에 있어서, 또 어쩔 때는 국가 간의 관계에 있어서, 또 어쩔 때는 다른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 정말 회복이 참 어렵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상황들을 아마 한 번쯤은 다 곁에서 보시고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스라엘에 살면서 그 이전까지는 깊이 생각해 보지 못했던 이스라엘과 그 팔레스타인 아랍 사람들 간의 관계를 참 새롭게 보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별로 큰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 이전에는 아주 단순하게만 생각했습니다. 아니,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그 유대인들은 참 똑똑하고 유대계 자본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국제적으로 정치력도 외교력도 있어서 참 부족할 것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들이 참 힘없고 연약하고 가진 것 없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을 너무 억압하고 못살게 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살면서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생각이 많이 다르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랍 팔레스타인 그 아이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으면 그 아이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아픔, 이스라엘 군대의 사고든지 의도적인 것이든지 그런 것들을 통하여 멀지 않은 친척, 가족들이 큰 아픔을 당한 것들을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상처가 있고 그 유대인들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과 증오하는 마음이 가시지 않는 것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항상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땅 가운데서 아주 오랫동안 살고 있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을 들고 들어오더니 이 땅에 성경에 이 땅이 우리의 땅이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자신들을 내어 쫓고 억압하고 있다. 우리가 지금 힘이 없어서 이렇게 당하고 있다라는 이런 마음들을 토로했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유대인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이 친구들은 정말 또 완전히 다른 이야기와 다른 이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친구가 했던 이야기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 친구가 저에게 무엇이라고 했냐면, 야, 너 한국 사람이라서 잘 알지 않느냐. 한국은 일본으로부터 40년 식민 통치를 받았지. 그 40년 동안 식민 통치를 받으면서 얼마나 큰 아픔이 있었는지 너는 누구보다도 잘 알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는 2500년이 넘게 식민 통치를 받았다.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가 무너질 때부터 바벨론의 식민지, 그 다음에는 페르시아의 식민지, 그 다음에는 헬라의 식민지, 그 다음에는 로마의 식민지, 그 다음에는 비잔틴 제국의 식민지, 그 다음에는 사산조 아랍 왕국의 식민지, 그리고 이후에 계속해서 또 오스만 터키의 식민지, 그리고 최근에는 영국의 식민지를 거쳐서 겨우 2500년 만에 우리가 식민지 그 통치를 벗어나서 독립하여서 이 땅에 나라를 세우려고 하니까 그 식민 통치 시절에 들어와서 살던 사람들이 이 땅은 우리의 땅이다, 못 나간다 라고 하는 것이 너는 황당하게 느껴지지 않느냐라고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서 참 무엇이라고 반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만큼 서로 간에 다른 이해, 완전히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양쪽이 서로 만나서 대화를 하면 대화를 할수록 어떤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는 더욱더 문제가 증폭되고 회복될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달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 것들의 결과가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 가자 지구에서 전쟁이라든지 유대인들을 향하여 아랍 사람들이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부 과격한 사람들이 테러 행위를 한다든지 이런 것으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 땅에 살면서 양쪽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들으면서 제 마음에 든 생각이 있습니다. 이 문제는 해결되지가 않겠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해결되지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나름대로도 이쪽 이야기를 듣고 저쪽 이야기를 듣고 나름대로 판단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판단하는 것을 포기해버리고 제 마음에서는 그냥 이 문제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야지만 해결될 수 있는 문제다라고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때는 그것이 제가 그냥 그 상황 가운데서 도망치듯이 이 문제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어. 누가 옳고 누가 그르고 누가 더 억울한지를 나눌 수가 없는 문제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피해버리듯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다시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야지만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이 사실 정답이었습니다. 깨어진 관계든 망가진 관계든 어떠한 부족한 상황이든 그 모든 것으로부터 회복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회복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회복이라는 말은 원래의 상태에서 벗어난 것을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사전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망가지거나 병든 상태에서 회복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망가지기 이전의 모습 혹은 건강의 모습으로 회복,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는 것이죠. 아마 누구나 회복을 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회복은 참 쉬운 것이 아닙니다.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견뎌야 되는 과정들이 있고 풀어야 되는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신앙인에게 있어서 회복은 조금 더 깊은 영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회복은 내가 문제의 실마리를 풀어가고 내가 어떤 것을 준비해서 그래서 이것을 원래의 상태로 회복시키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회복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 나라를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본문에 잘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역대기를 계속해서 성경 통독을 하면서 거의 다 읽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읽기 시작한 본문 역대하 29장부터 32장까지 총 4장에 걸쳐서 히스기야 왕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다스렸던 이 시대를 4장에 걸쳐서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기를 쭉 읽으면서 아마 그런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이전에 읽었던 이야기가 다시 나오네. 이전에 있었던 열왕기서에서 다루었던 이스라엘 역사가 똑같은 사건, 똑같은 인물, 그 상황을 그대로 다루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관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역대기는 역사적인 관점보다는 무엇에 중심을 두고 기록했냐면 그들의 신앙이 어떠했는가에 중심을 두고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으로 본받을 만한 훌륭한 왕들에 대해서는 쓸 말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 본받지 말아야 될 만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쓸 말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기가 가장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다루고 있는 왕이 누구일까요? 네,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에 대해서는 총 18장을 할애해서 다윗 왕의 통치 기간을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떤 왕의 통치 시기에 대해서 가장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다루고 있을까요? 다윗의 아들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의 통치에 대해서는 9장을 할애해서 솔로몬의 통치를 잘 다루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장 많은 장을 할애해서 다루는 내용이 4장을 할애해서 다루는 왕들입니다. 다윗, 솔로몬, 그 다음에 신앙적으로 다룰 것이 많다라고 여겨지는 왕들에 대해서 4장을 할애해서 다룹니다. 그 왕들이 누구냐면 여호사밧, 그리고 히스기야, 요시야, 이 세 명의 왕입니다. 이 세 명의 왕을 다룰 때에는 4장이라는 장을 할애해서 이 사람들의 통치에 대해서, 그 통치 안에 가지고 있었던 그들의 신앙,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 다른 왕들보다 훨씬 자세하게 다루어주고 있는 것이죠. 히스기야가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으신 본문 31장까지, 그리고 내일 또 읽으실 32장까지가 히스기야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렇게 역대기 기자가 많이 할애해서 그의 역사를 기록해 줄 만큼 훌륭한 삶을 살았던 것은 그가 훌륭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히스기야를 사용해서 히스기야의 통치 시절에 완전히 망가져버린 유다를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유다 가운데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라는 왕이 참 대단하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신앙생활했기 때문에 이 히스기야라는 왕에게 4장이나 할애해서 다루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그 나라에 주어야 할 하나님의 은혜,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것과 같은 그런 상황에 있는 유다 나라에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이 시대를 이렇게 많이 다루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히스기야는 25세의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 29년을 통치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25살에 처음 왕이 됐을 때, 그때 유다의 상태가 어떠했을까요? 정말 처참한 상황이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버지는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었는데 어제 읽으신 본문에서 아하스가 어떤 왕이었는지 28장에서 다루어주고 있는데 정말 28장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어보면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아하스라는 왕은 역대기를 기록한 역사가가 가장 악한 왕으로 보고 있는 왕들 중에 한 명입니다. 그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정직하게 행하지 않은 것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최악의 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악한 왕이었습니다. 어제 읽은 본문 역대하 28장 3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이 일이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라는 그 왕이 한 일이었습니다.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힌놈의 아들 골짜기는 힌놈 골짜기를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 성이 있을 때 그 예루살렘의 서편에서부터 남편으로 이렇게 돌아 나가는 골짜기가 힌놈 골짜기입니다. 힌놈 골짜기는 무엇으로 유명했냐면요, 예루살렘 안에 살던 사람들이 사용하고 남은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힌놈 골짜기였습니다. 쓰레기를 갖다 버리니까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런 것들이 부패하면서 아주 안 좋은 냄새들이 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너무나 많은 쓰레기가 나오면 그 자리에다가 불을 질러서 그 쓰레기를 태워주기도 했습니다. 쓰레기뿐만이 아니라 부정하게 죽은 시신이어서 어떤 사람들이 그 시신을 제대로 된 장례를 치를 수 없을 때, 혹은 가족이 없어서 제대로 된 장례를 치루어 줄 수 없을 때 그 시신들을 갖다가 불태우는 장소도 또한 힌놈 골짜기였습니다. 힌놈 골짜기를 히브리어로 뭐라고 할까요? 모르시겠죠? 힌놈 골짜기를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 골짜기라는 히브리어가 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힌놈 골짜기라고 하면 히브리어로 게힌놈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게힌놈이 바로 힌놈 골짜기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힌놈 골짜기라는 이 단어, 게힌놈이라고 하는 말을 딱 들었을 때 그때 당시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에 살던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떠올리게 되는 이미지는 무엇이었냐면 안 좋은 냄새가 항상 나고 쓰레기가 타고 또 시신이 타고 있고 타다가 만 시신에 구더기가 드글드글거리고 항상 좀 뭔가 가면 으슥하고 그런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신약시대 때 예수님께서 너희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죽어서 지옥에 간다라고 표현할 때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너희들 힌놈 골짜기와 같은 곳에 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힌놈 골짜기, 히브리어로 하면 게힌놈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헬라어를 사용하던 사람들에게는 번역을 하지 않고 음역을 해서 게헨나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는 유대적인 배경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는 지옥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 게헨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힌놈 골짜기에 대해서 분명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같은 경우는 다른 용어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이방인들을 상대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너희들 힌놈 골짜기 갈 수도 있다라고 이런 말을 하면 전혀 못 알아들었을 것이기 때문에 로마 문화에서 지옥을 상상하기 쉬운 하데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셨던 단어와 바울이 지옥을 표현할 때 사용했던 단어가 다른 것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지옥의 이미지가 바로 이 힌놈 골짜기에서 왔습니다. 항상 무언가 불이 타고 있고 냄새가 나고 있고 구더기가 드글드글거리고, 그래서 지옥에 대한 이미지가 이 힌놈 골짜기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힌놈 골짜기에서 분향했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어떤 장소에서 다른 신에게 분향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죽음의 신, 지옥의 신을 섬겼다라는 의미와 같은 것입니다. 그 죽음의 신, 지옥의 신을 섬기는데 그 죽음과 지옥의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자신들이 아끼는 자녀들, 자식들을 불살라서 그 신에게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환경 자체만 지저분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고 있는 종교 행위가 얼마나 지저분한 것이었는지를 이 힌놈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자녀들을 불살랐다 하는 말에서 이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한 나라의 왕이 이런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 왕이 바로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였습니다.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하스는 그냥 힌놈 골짜기에 가서 분향하고 자식들을 그 신에게 바치기 위하여 불에 태워서 죽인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상황이 돌아가지 않을 때, 그럴 때 아주 참 어리석은 일을 합니다. 보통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상황이 돌아가지 않는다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어떠한 상황이 내 뜻대로 안 될 때 참 답답하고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고 기도하는 것이 일반적일 것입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 더 범죄하는 것을 택합니다. 나 하나님 안 섬기겠다. 차라리 다메섹에 있는 신들을 섬기겠다 라고 다메섹에 있는 신들에게 제사를 하며 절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 다메섹에 있는 신들이 아주 기뻐하면서 네가 우리 쪽으로 전향했구나, 내가 너를 도와줄게, 이렇게 했을까요? 네, 어제 읽으신 그 역대하 28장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신들도 이스라엘을 버리고 아하스를 망하게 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이 아주 더 화딱지가 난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다메섹에 있는 신들에게 가서 분풀이를 했을까요? 네, 거기까지 가서 분풀이를 하지도 못합니다. 누구에게 분풀이를 했냐면 여호와 하나님께 분풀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성전의 기구들을 모아서 부수어 버리고 성전 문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구석마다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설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참 말도 안 나올 정도로 처참한 그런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네, 히스기야의 아버지였습니다. 히스기야가 이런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런 아버지 밑에서 다른 형제들을 아버지가 불에 태워서 죽이면서 그 힌놈 골짜기에서 제사하는 것을 옆에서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죽임당하는 모습을 너무나 흔하게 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히스기야 자신이 그렇게 그 신에게 바치는 제물이 되지 않은 것이 다행으로 여겨야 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자라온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아하스라고 하는 아버지에게 히스기야가 어릴 때부터 보고 배운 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분노하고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이방의 신들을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자란 히스기야와 같은 아들에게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그런 아버지가 히스기야 같은 아들에게 어떤 것을, 어떠한 신앙적으로 긍정적인 것, 건강한 것을 가르칠 수 있었을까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버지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 좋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왕궁이라고 하는 제한된 공간에서 그 아버지의 모습을 당연한 삶의 모델로 보고 자랐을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히스기야의 육적인 환경은 왕궁이라고 하는 아주 편안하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자리였지만 영적인 환경은 정말 최악 중에 최악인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야말로 정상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어떠한 선한 것도 기대할 수 없는 자리에서 태어나서 그런 자리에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아하스가 정말 이토록 처참한 믿음을 가지고 나라를 완전히 다 망가뜨리는 그런 선택을 하나하나 하면서 살아나갈 때에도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하스의 아들이었지만 히스기야는 다른 인물로 성장하게 됩니다. 아하스 같은 왕에게서 히스기야와 같은 아들이 나오게 되었다. 이것 자체가 정말 큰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이죠. 그 처참했던 나라, 그 처참한 유다의 상황에서 완전히 다 무너지고 모든 것이 상하고 깨어지고 백성들의 모든 마음이 다 패배의식에 절어져 있는 그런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그런 상황에 누가 그 나라를 다시 재건할 수가 있었을까요? 어떤 인물이 어떤 노력으로 무슨 지혜를 짜서 어디에서부터 일을 시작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서 그 나라를 회복시킬 수가 있었을까요? 도저히 회복시킬 수가 없다. 이것은 회복을 기대조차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처참한 상황이다라고 해도 아무도 토를 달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히스기야가 똑똑하고 히스기야가 지혜로워서 유다의 회복을 이끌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히스기야를 통해서 그 처참하게 망가진 유다를 다시 회복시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던 것이죠. 왕이 된 히스기야는 정말 그의 아버지가 아하스가 맞나, 아하스 같은 인물이 그의 아버지가 맞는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왕이 되자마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정말 중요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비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바로 뒷구절입니다. 역대하 29장 3절 말씀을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아멘. 히스기야가 왕이 된 첫째 해 첫째 달, 그러니까 왕이 되자마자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것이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절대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지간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더욱이 그토록 악한 아하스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렇게 행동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군사적으로 더 군사력을 키우자, 우리가 외교를 더 잘해보자, 이런 것 저런 것들을 잘 준비해보자라고 해서 그렇게 우리나라를 회복시켜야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그 정도 수준에 생각하는 것만 해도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바로 히스기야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진짜 그 회복을 위하여 중요한 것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것부터 시작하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부수고 그의 아버지가 닫았던 성전의 문을 다시 열고 회복하고 그 성전을 수리하는 것이죠. 히스기야는 참 부족한 아버지 밑에서 자랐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아버지의 부족함을 다 보고 그렇게 자랐어도 아버지와 똑같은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에 대해서 누군가를 탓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가 어때서, 나는 어떤 상황이 어때서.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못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반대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다 못해줄 수도 있습니다. 참 많이 부족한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족한 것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뛰어넘는 은혜를 주셔서 히스기야와 같은 인물들을 만들어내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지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정말 그 상황 가운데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성전을 수리하는 것으로부터 회복하는 일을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게 하십니다. 모든 문제의 시작이 바로 거기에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그 문제 자체만 바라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문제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대부분의 문제들은 사실 따지고 들어가 보면 정말 중요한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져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한 것, 그런 것들에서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히스기야는 바로 그 지점을 정확하게 이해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깨닫고 그 지점부터 시작했던 것이죠.
예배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겪고 경험하는 모든 문제들은 거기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지금 어떠한 문제를 겪고 계시든, 회복이 필요한 어떠한 아픔을 겪고 계시든 그 모든 문제의 근원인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먼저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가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배를 소홀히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로 벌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아주 가볍게 여기고 예배 그까짓 것이 뭐라고 한두 번 예배 안 드려도 아무 일도 안 생기더라. 한두 번뿐만이 아니라 몇 년 동안 예배에 제대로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지 않아도 내 삶에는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더라. 혹시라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안심하고 계시다는 분이 계시다면 그럴 때 더 두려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랑비라도 우리의 옷은 젖습니다. 조금씩 무너지는 것도 모든 것을 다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것에 손해가 있지 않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닌 것이죠. 오히려 그런 마음을 가질 때 회개의 기회조차 갖지 못하고 잃어버리게 되어서 더 큰 아픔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또 성전으로서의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잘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하스의 아들로 태어난 히스기야가 그의 시대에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몸부림을 쳤던 것이 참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영적인 원리를 알아보았던 히스기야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이때 당시에 유다가 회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이렇게 이러한 방식으로 은혜를 주셔서 회복시키시고 새로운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회복시키실 때에도 마찬가지로 동일했습니다. 그들이 우리가 이 노예 생활을 벗어나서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졌다고 한들 그들이 무엇을 할 수 있었을까요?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던 자들이 스스로 지도자를 세울 수 있었을까요? 싸울 힘을 기를 수가 있었을까요? 전략을 짤 수가 있었을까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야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회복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었지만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모세라는 한 사람을 보내셔서 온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은혜를 일으켜 주시죠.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있는 여러 가지 아픔들, 가정의 문제, 자녀와의 문제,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 때로는 재정적인 문제, 또 신분의 문제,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 가운데서 그 모든 문제를 회복시킬 수 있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지만 우리가 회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